여기 있습니다, 손님. 제가 열심히 만든 걸작품을 맛있게 즐겨주세요. 할머니!
누가 내 비밀 요리 비법을 훔쳐갔어? 훔쳤는데 방법이
할머니, 여긴 어쩐 일이세요?
어멍청한 손자한테서 내 귀한 요리 비법을 찾아오려고.
제가 한 게 아니라 누가 했냐면 제요.
뭐? 왜 모든 책임을 나한테 돌리는 거야? 무조건 빨리 음식을 내가는 사람이 누군데?
좋아요. 인정할게요. 솔직히 요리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.
아야, 시간이 중요해. 왜냐면 24시간이라는 조리 시간을 다 채우지 않고 그걸 그냥 먹게 되면 아주 심각한 복통이 올 수 있단 말이야.
덜 익은 음식을 우리한테 먹인 거야?
여러분, 이 녀석을 혼내주세요.
못 참아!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단 말이야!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제발 내 피 좀 그만 빼요! 내 식당.
나의 밴드. <laughs>
앞으로는 이런 못된 짓 다신 안 하겠지?
아야!